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를 비롯한 영서 남부 지역은 새벽부터 시간당 5mm 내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강우량은 원주 부론이 10.5mm, 문막이 9.5mm, 영월 1.1mm, 횡성과 평창이 0.5mm입니다. 오늘 오후까지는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다 저녁부터 다시금 빗방울이 굵어져 많은 곳은 시간당 30mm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기상청은 짧은 시간 동안 강한 비가 내리면서 계곡이나 하천물이 급격하게 불어날 수 있겠으니 야영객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원주 청솔아파트 임대업체는 자금이 없다며 세입자들에게 근저당을 떠안고 집을 살 것을 종용하고 있는데요. 공공기관에는 근저당을 변제해주고 매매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돼 세입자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진아 기자입니다.
국민은행은 이달 청솔아파트 5차 80여 채에 대한 경매에 착수한다고 통보했습니다. 임대업체가 12개월 이상 대출이자를 연체한 데 따른 겁니다. 전세금이 경매가보다 높아 경매에 넘겨진 세입자들은 잘해야 보증금의 절반 정도를 건질 수 있습니다. 관사 40세대를 해당 임대업체와 계약한 국립공원공단은 보증금 손실을 우려해 매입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매입 방식이 일반 세입자와 다릅니다. 전세 보증금은 8,200, 매매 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공단이 임대업체에 차액 1,300만 원을 지급하고 근저당 2천만 원을 푸는 데 추가로 필요한 700만 원은 임대업체가 부담했습니다. 전세금 자체를 떼일 처지에 놓인 일반 세입자에겐 이 차액을 나중에 주겠다는 황당한 조건의 매매 계약을 강요해온 걸 감안하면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채권 추심 같은 거 다 정지되고 그러면 이거는 임차인분들이 결국은 근저당을 다 변제를 하는 그런 꼴이 되는 거거든요. 솔직히 저희 임차인들을 호구로 하는 거죠.
문제는 또 있습니다. 매입 문의가 있으면 전세금을 빼달라는 세대를 먼저 팔아 전세금을 돌려주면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빈 세대를 우선 매도하고 있습니다. 세입자에겐 전세금을 돌려줄 수 있는 기회를 임대업체가 근저당을 풀고 파산을 막는 데 사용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공공기관 같은 큰 덩어리들만 이거를 해결해주고 저희도 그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한 집, 두 집 보증금을 반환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저희들을 상대로는 그런 노력을 전혀 보여주지 않는.
공공임대로 인정받지 못해 1년이 넘도록 보증금 환수를 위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세입자들. 해당 업체는 대표가 횡령 혐의로 사법 절차를 밟는 가운데서도 세입자를 봐가며 근저당을 말소해주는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국내 여행 수요가 늘고 있는 가운데 올 여름 휴가철 도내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차량도 작년보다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는 광복절 임시공휴일 연휴 기간까지 이어지는 이번 여름 휴가철 특별교통소통 대책 기간 동안 하루 평균 37만 7천여 대가 도내 고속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2.5%, 최근 주말보다는 1.3%가 많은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서울에서 동해안까지의 소요시간은 작년보다 30분, 주말보단 1시간 40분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도 수돗물 유충 신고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가 도내 정수장을 모두 조사한 결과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조사 결과 수돗물 유충이 발견된 인천의 일부 정수장처럼 활성탄지가 설치된 원주 정수장 한 곳을 포함해 모래를 사용하는 나머지 정수장 75곳도 모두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 춘천 3곳과 양구, 홍천, 양양에서 신고된 유충을 확인해 본 결과 모두 나방파리 유충으로 밝혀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 감영에서 한복 체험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주시에 따르면 강원 감영 안에 전통 한복 체험관이 마련돼 강원 감영이 휴관하는 월요일을 제외하곤 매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한복 체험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용요금은 2,000원이고 전통 한복 외 왕복과 왕비복, 관찰사복 등 200여 벌의 한복을 갖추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강원 감영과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즐길 거리를 제공하는 참여형 관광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한복체험관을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에서 허가를 받지 않고 아파트와 펜션으로 숙박 영업을 하는 곳이 200여 곳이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강릉시는 지난 2월부터 무신고 숙박업소를 단속한 결과 205곳을 적발해 64곳을 고발 조치하고 3곳을 수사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93곳은 영업을 중단했고 45곳은 영업 신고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일부 아파트를 중심으로 불법 숙박 영업이 성행하고 있다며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치과 치료에서 치아를 깎는 시술을 하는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최병호, 정승미 교수팀은 지난 17일 3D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치아 깎는 프렙 시술 로봇의 동물 임상시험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치아 프렙 로봇은 0.05mm까지 정밀하게 시술할 수 있어 의사 개개인의 역량에 의존하던 기존의 치과 치료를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발팀은 상용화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향후 2년 동안 정밀도와 안전성을 높이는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